안녕하세요. 밴드미나에서 노래하고 유도바보에서 유도하는 김민수입니다. 밴드미나 마스크.
와, 준쌤입니다.
예, 오늘 저희 어디 운동 가죠?
저희 과거와 추억이 있는 네, 서울체고와 한체대가 있는 이제 용인대 강동유도관에 왔습니다.
<laughs> 네.
네.
근데 사실 강동유도관의 운동을 온 거지만 용유회라는 용인대 유도학과 졸업생들 하시고 계시는 예, 유도 동호회 오늘 저희 유도유랑단이 운동하러 왔습니다. 아무래도 용인대 분들이다 보니까 실력이 좋을 것 같습니다.
오늘 많이 넘어갈 것 같아요.
네, 많이 넘어갈 것 같아요. 그러면 지금부터 재밌게 운동하고 있습니다.
예.
강동유도관 새로 리모델링을 해서 도장이 너무 깔끔합니다. 다들 익히기로 열심히 몸 풀고 있는데요. 지금부터 그럼 하이라이트 영상 보도록 하겠습니다.
아.
아. 아. 아.
아, 아, 나이스 어깨 돌려치기 나이스. 아, 나이스 이 단계치기. 아, 나이스 이 단계치기. 나오고 나오고. 요, 요.